코스피, 반도체주 주도 2,750선 회복, 코스닥은 2%대 급락. 코스피가 2일 반도체주가 강세를 이어가며 2,750대를 회복했습니다. 다만 금리 인하 기대감이 후퇴하면서 상승폭은 제한됐습니다. 이날 코스피는 전장보다 5.3포인트, 0.19% 오른 2,753.26에 장을 마치며 지난달 29일 이후 3거래일 연속 오름세를 보였습니다. 지수는 전장보다 3.71포인트, 0.14% 내린 2,744.15로 출발해 보합권 내 등락하다 소폭 오름세로 돌아섰습니다. 유가증권 시장에서 외국인들도 1조 70억 원을 매수우위 보이며 지난달 26일 이후 6거래일 연속 순매수세를 이어갔습니다. 개인과 기관은 각각 6,276억 원, 3,486억 원 매도 우위를 보였습니다. 외환시장에서 달러 대비 원화 환율은 전날보다 2.7원 오른 1,352.1원에 거래를 마쳐 지난해 11월 1일 이후 가장 높은 수준을 기록했습니다. 이경민 대신증권 연구원은 미국의 3월 공급관리협회 ISM 제조업 구매관리자 지수가 예상치를 상회하며 금리 인하 기대감이 낮아졌지만 마이크론과 브로드컴 등 미국 반도체 업종 강세가 긍정적으로 작용하며 코스피가 상승했다라고 분석했습니다. 한편 부진한 수출 실적에 따라 현대차와 기아가 약세를 보이며 코스피 상승폭을 제한했다라고 설명했습니다. 삼성전자는 3.66% 상승한 8만 5천 원의 장을 마쳐 2021년 4월 7일 이후 약 3년 만에 최고가를 기록했습니다. SK하이닉스는 0.43% 오른 18만 6,300원을 기록했습니다. 한국거래소에 따르면 이는 2000년 10월 17일 이후 최고가입니다. 아울러 한미반도체가 2.25%도 장중 52주 신고가를 경신했습니다. 반면 LG에너지솔루션이 마이너스 0.63%, 현대차가 마이너스 3.3%, 기아가 마이너스 3.68%, 셀트리온이 마이너스 2.29% 등을 내렸습니다. 업종별로 보면 전기전자가 1.85%의 상승폭이 가장 컸으며 보험업이 1.02%도 두 번째로 컸습니다. 이날 금융당국이 밸류업 표창 수상 기업에 대해 감사인 주기적 지정 면제 심사 시 가점을 부여하는 등 인센티브를 확대하겠다고 밝히면서 최근 차익 매물로 낙폭이 컸던 보험과 증권 등 밸류업 관련 업종이 반등했습니다. 코스닥 지수는 전거래일보다 20.86포인트, 2.29% 내린 891.59에 장을 마쳤습니다. 지수는 전장보다 0.38포인트, 0.04% 내린 912.07로 출발해 소폭 올랐으나 이내 내림세로 돌아선 뒤 낙폭을 확대했습니다.
코스닥 지수는 지난달 20일 이후 9거래일 만에 900선을 내줬습니다. 코스닥 시장에선 외국인과 기관이 각각 2,265억 원, 2,386억 원을 순매도했습니다. 개인은 4,817억 원의 매수 우위를 보였습니다. 시총 상위 종목 가운데 에코프로비엠이 마이너스 3.33%, 에코프로가 마이너스 3.73% 등 2차 전지주와 HLB가 마이너스 3.64%, 알테오젠이 마이너스 8.75%, 셀트리온제약이 마이너스 2.71%, 삼천당제약이 마이너스 17.92% 등 바이오주의 낙폭이 컸습니다. HPSP가 1.36%, 리노공업이 0.56%, 이오테크닉스가 0.25% 등 반도체 관련 종목은 올랐습니다. 이날 하루 유가증권시장과 코스닥 시장의 거래대금은 각각 13조 80억 원, 12조 2,030억 원으로 집계됐습니다.